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Mini Test 일 육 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선생님이 뭐 표시를 안 했지만은 첫 번째 문장이 바로 이제 배경 설정이야. 그리고 배경 설정 나온 다음에 바로 주제가 들어간다라고 하겠다. 근데 주제가 어, 단 한 곳에서 이렇게 딱 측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주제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선생님이 아래쪽에 핑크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들이다. 자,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우리 빈칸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하겠고, 자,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사실 어휘 문제로 나올 만하다. 어휘 문제 조금 신경 썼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thus 하면서 이제 주제를 반복하고 있다라고 하면 되겠지. 어떻게 보면 부연, 주제를 반복하는 부연이라고 봐야 되겠다. 자, 그럼 들어가도록 할게. 어, 사람들의 연구야. 어떤 사람들이냐? Grappling with, 주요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연구는 show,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당연히 명사절이지. 뭐를 보여주느냐? The majority of respondents, 그 응답자의 대다수가 보고했다라는 것. 그들이 어떤 혜택을 얻었다고. 뭐로부터? 그들의 역경으로부터 혜택을 얻었다는 것을 보고한다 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대다수의 응답자들, 어떤 건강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씨름한다라는 사람들이 바로 이게 역경이지. 역경과 씨름했던 이런 사람들의 대다수가 어, 자신들이 역경으로부터 어떤 혜택을 얻었다, 이렇게 보고를 했대. 그러면서 이 배경을 바탕으로 이제 주제를 드러내는 거야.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사건들은 때때로 force, 강요합니다. 해놓고 이거 오형식이야. 사람들이 뭐 하도록? Develop new skills, 새로운 기술들을 발달시키도록, 그리고 어떤 우선순위를 재평가하도록, 병렬이지. 그리고 새로운 통찰력을 배우도록, 그리고 새로운 강점을 획득하도록 강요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주는 상황이, 사실 이 스트레스 주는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읽어야지? 바로 역경이지, 역경. 응? 자, 이러한 역경이 사람들로 하여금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게 하고, 그리고 우선순위도 재평가하고 새로운 통찰력도 배우고, 그리고 새로운 강점을 얻도록 하게 해준다는 거야. 바로 혜택을 얻도록 해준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in other words, 똑같은 말이겠지. 문장 넣기는 대비해야지. 똑같은 말이야. 다시 말해서 그 adaptation process, 그 적응 과정 해놓고 이거는 피피 형용사지. 스트레스에 의해서 촉발된, 시작된 그러한 적응 과정은 can lead, 이끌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개인적인 변화로 이끌 수 있습니다. 어디를 향한? 더 나은 것을 향한 개인적인 변화로 이끌 수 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더 나은 쪽으로 이끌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다. 그러니까 이롭다 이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바로 역경이지. 역경에 의해서 시작된 그러한 적응 과정이 바로 이러한 적응 과정 속에서 뭐를 배우게 되지? 바로 새로운 기술도 배우고 우선순위도 재평가하고 막 기타 등등 이러한 과정들이 궁극적으로 개인들에게 있어서 더 나은 삶을 가지도록 이끌어준다 이 얘기야. 응? 그러면서 이 얘기에 대해서 좀 더 자신의 말을 어떤 근거를 주기 위해서 한 연구를 등장시키는 거야. 자, 연구 해놓고 이 that은 관계대명사다. 어디까지 가냐 하면 어, 이렇게 이벤트까지 간다고 해야 되겠네. 어떤 연구냐 하면 참가자들의 그 노출을 측정했대. 자, 뭐에 대한 노출? 서른일곱 개의 주요한 어떤 부정적인 사건에 대한 참가자들의 노출. 이 얘기는 참가자들, 그러니까 서른일곱 개의 주요한 부정적인 그런 사건들을 겪은 그런 참가자들을 측정한 그러한 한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A curvilinear relationship, 어떤 곡선 관계를 발견했습니다. 자, 뭐 사이에? 바로 평생의 역경과 정신건강 사이에 곡선 관계를 어, 발견했대. 자, 그러면 여기서 정확하게 곡선 관계가 뭔지는 모르겠어. 좀 더 읽어야 할 것 같아. 자, 그러면서 나오게 되는 게 뭐냐? High levels of adversity. 바로 역경의 높은 수준은 predicted. 안 좋은 정신 건강을 predicted. 예측했습니다. As expected. 기대되어지는 바 그대로. 자, 여기서 as 다음에 it is가 생략돼 있지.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 문장이야. 그래서 앞 문장이 is expected, 기대되어지는 바 그대로. 여기서 이제 it is, 주어 비동사가 통으로 생략된 경우다. 자, 어때 지금 기대되어지는 바 그대로 너무 높은 수준의 역경은 안 좋은 건강 상태를 예측했대. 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역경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네. 그지? 아주 높은 수준의 역경은 건강에 안 좋댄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온다. 하지만, 하지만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지? Had faced, 어떤 중간 등급, 중간 수준의 역경을 경험한 사람들은 뭐야? Were healthier, 더 건강했습니다. 누구보다? 바로 사람들. 거의 역경을 경험하진 사람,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했다라는 거네. 그러니까 역경을 전혀 겪지 않은 그런 사람보다는 중간 등급의 역경을 겪었던 그런 사람들이 더 건강했다. 그러니까 역경도 어떤 역경이 좋은 거지? 바로 중간 정도의 역경을 이렇게 겪었을 때 좋다라는 거. 아, 그래서 이 곡선이 이 얘기네, 이 얘기. 자, 우리가 곡선을 아마 이걸 뜻하나 봐. 예를 들어서 이 곡선, 뭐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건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건 낮은 등급, 중간 등급, 그리고 높은 등급의 역경일 때 어때? 이거는 뭐 좋은 거, 이제 어, 세로축은 좋은 거라고 했을 때 좋은 수준. 그러니까 낮은 등급에서는 안 좋잖아. 근데 중간 등급에서는 역경이 좋은 거야. 근데 다시 높은 등급에서는 안 좋잖아. 그래서 아마 이 곡선 관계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 알겠지? 자, 그러면서 아직 안 끝났어. 이거는 뭐 제시하면서, 자, 뭐라고 제시하지? that 이하라고. 자, 이 that 이하는 벌써 이제 나왔잖아. 바로 이 얘기겠지. 스트레스의 적절한 양이 어? resilience, 어떤 회복력을 촉진시킬 수 있다. 회복력을 기를 수 있다. 라는 것을 제시하면서, 그러니까 역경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라 중간 등급의 역경이, 바로 이 얘기가 이거잖아. 중간 등급의 역경이 moderate amount, 이 적절한 어휘 이런 거 잘 체크하란 말이야. 적절한 양의 스트레스가 바로 회복력을 촉진시킬 수 있다는 걸 제안하면서, 자, 그러면서 a follow-up study, 그 후속 연구는 비슷한 어떤 관계, 링크, 연관성을 발견했습니다. 뭐 사이에? 그 평생의 역경의 양과 그리고 피실험자의 반응, 그 실험실에서의 어떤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그 피실험자의 반응 사이에도 비슷한 어떤 연관성을 발견했다는 거야. 그럼 비슷한 연관성은 뭐겠니? 바로 중간 등급의 그런 스트레스가 도움이 됐다. 바로 그 얘기겠지. 바로 나오잖아. 바로 intermediate, 중간 수준의 역경이 were predictive, 예측했다. 뭐를? 가장 큰 회복력을 예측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지. 자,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이거 정리를 하는 거야. 정리를. 어? 바로 부연이야. 부연인데 이 부분은 바로 주제를 반복하는 그런 부연인 거지. Having to grapple with a moderate amount of stress. 그러니까 어, 적절한 양의 스트레스를 가지고 씨름을 해야 하는 것이 may build, 어떤 회복력을 기를지도 모릅니다. 그 미래 스트레스에 직면해서 회복력을 기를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적절한 수준의 역경은 좋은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답은 뭐야, 답은? 음. 답은 그러니까 딱 나왔네. 여기 나왔네. 어, positive effect, 긍정적인 효과. 적절한 스트레스 수준의 긍정적인 효과. 어디에 미치는? 바로 회복력에 미치는. 오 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육 번인가? 어, 이 육 번 같은 경우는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빈칸 문제도 괜찮고 낼 게 많어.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선생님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친 부분 있지. 핑크색으로 친 부분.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 어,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겠다. 그리고 어휘에 있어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 높은 수준의 역경이 이 poor mental health야. 어, 여기서 이제 위에서 역경이 어, 도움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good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거는 절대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중간 등급이야. 이 중간 등급 intermediate 잘 체크를 해야 된다. 이 사람들이 더 건강하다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 little, 어, 전혀 경험을 하지 않은 거지. little adversity 하면 이것도 a little 하면 안 돼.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moderate, moderate가 바로 intermediate하고 연결되는 거니까 이거 어휘는 꼭 체크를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이렇게 foster, 어, 회복력을 어, 촉진시킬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거 이제 빈칸 괜찮지? 빈칸은 아주 좋다라고 하겠다. 그리고 후속 연구가 이렇게 비슷한 어떤 관련성, 관련성을 발견했다는 거, 이거 similar 이런 거 어휘 체크 잘 해야 된다. 아, 그리고 또 아래쪽에 있어서 이제 주제 반복하는 데 있어 가지고 바로 적절한 moderate 마찬가지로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간 수준의 역경은 여기서는 greatest resilience, 가장 큰 회복력을 예측했겠지. 어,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 잘 좀 정리한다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대비를 잘 한다라고 하겠다. 어쨌든 어, 이 단락에 있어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어휘 문제와 그리고 어휘 문제 나오면 선생님 늘 얘기했잖아. 빈칸 문제 나오기가 좋다고. 그래서 빈칸에 있어서 대비를 철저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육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